주를 향한 나의 사랑을 주께 고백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주의 그늘 아래 살며 주를 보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 선포될 때에 땅과 하늘 진동하리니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부드러운 주의 속삭임 나의 이름을 부르시네. 주의 능력 주의 영광을 보이사 성령을 부으소서. 메마른 곳 거룩해지도록 내가 주를 찾게 하소서. 내 모든 것 주께 드리리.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온 맘으로 주를 바라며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를 향한 주님의 그 크신 사랑 간절히 알기 원해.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주의 은혜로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네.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우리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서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바울의 대부분의 서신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말은 자신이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는 증언입니다. 디모데후서에서도 서신의 첫머리에서 그 내용이 나옵니다. 사도로 부름을 받은 것을 빼놓지 않고 넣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이 주어졌음을 강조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 않는 자들의 비난을 반박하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사도가 되었음을 전합니다. 여기서 생명의 약속이란 것은 예수님을 통해 거듭났음을 의미합니다. 자신은 이미 죽고 심판받았어야 할 죄인인데 예수님의 은혜로 다시 태어났으니 나의 생명은 주님의 것이라는 선언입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의 12제자만 사도로 인정하려 하였습니다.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이 더 순수하고 오리지널이라고 생각하며 권위를 부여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지만 아주 중요한 것을 빼놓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오래 동행했어도 배신의 길을 걸어간 가룟 유다가 있던 것처럼 성령님과 함께하지 않으면서 복음을 전할 수는 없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지키려고 애썼습니다. 자신의 복음은 예수님께 받은 것이고 성령께서 지금 돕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사도라는 명칭 자체에 집착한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2등이나 3류로 받아들여지지 않아야 했습니다. 자신의 명예 때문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 예수님의 희생이 가볍게 여겨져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자신의 사명을 이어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유산을 전하려 합니다. 그 유산은 고난 속의 인내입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자신의 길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모든 것을 견뎠음을 증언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능력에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본질입니다. 고난으로 괴로운 삶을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증언하며 살되 고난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길을 발견하고 은혜와 영생으로 이어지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그를 조롱하며 떠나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사역을 실패했다 말하며 그가 감옥에 갇힌 것은 하나님의 징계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해서 감옥에 갇힌 것처럼 선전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눈앞에 나쁜 결과가 나타났다고 해서 과정까지도 나쁜 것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초대교회 지도자 중 한 명인 폴리캅은 황제 숭배를 거부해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80세가 넘었습니다. 그의 나이가 연로함을 보고 로마 관리는 그에게 잠시 무릎만 꿇는다면 생명을 살려주겠노라 말합니다. 그때 폴리캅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예수께서 저를 모른다 하신 적이 없는데 어찌 제가 주님을 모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를 증명하는 삶입니다. 부귀를 누리며 명예와 지위를 가졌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삶 전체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을 통해 증거되고 증명되고 있다면 우리의 마지막이 외롭거나 초라하거나 비참하다 해도 실패가 아닌 승리입니다. 그 승리의 끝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풍요와 기쁨 속에 넉넉한 삶을 영위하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 삶은 실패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자유를 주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로 향하는 영혼의 갈급함이 우리 삶에 항상 충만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디모데가 항상 한결같은 사람이 되길 바랬습니다. 그리고 그 한결같음은 오늘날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항상 한결같은 신실한 발걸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두 마음을 가진 자가 아니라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우리 삶의 고난까지도 인내하며 믿음의 열매를 맺는 우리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가 믿음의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충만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염려와 근심이 우리의 믿음을 가로막지 않게 하시고 모든 시험과 유혹을 넘어 신실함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악한 선지자를 분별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의 선함과 뜻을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맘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맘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맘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노래하리라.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돼. 내가 춤을 출 때, 내가 춤을 출 때 날 비웃겠지만 그들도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목소리 높여 되리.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리. 내 맘 열 때 주님 나에게 자유 주셨네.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 날 자유케 하신 그 사랑, 생명 안에 우리를 붙드셨습니다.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늘 진리 안에 거하며 내 삶을 향한 주의 사랑 영원토록 찬양하리. 영원한 주 사랑 노래해. 할렐루야.